어젯밤 생중계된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이 차 토론회 다들 보셨나요? 제 주변에 토론회를 보신 분들은 많이들 빡쳤다는 얘기를 하십니다.
야, 이 새끼야!
왜 대한민국의 미래를 기대하게 하는 토론회가 많은 시민들을 빡치게 했을까요? 특히 기후위기에 대해서 관심이 높은 시민들을 왜 빡치게 했을까요? 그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저희 어쩌라고 기후가 긴급진단, 기후위기 리더십의 부재, 누구를 뽑을 것인가? 에휴, 뽑을 놈이 없다, 사실. 기후위기 리더십의 부재, 누구를 뽑을 것인가? 지금부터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기후위기 적응 분야에 관심이 많은 원광대학교 안병철입니다.
예, 공공교통 네트워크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현재는 기후위기 비상행동 기후정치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김상철입니다.
맨 먼저 어제 토론회 어떻게 보셨는지 총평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토론의 결과에 상관없이 기후위기를 주제로 어, 대선 후보 간 토론회를 처음으로 진행했다는 데서 굉장히 좀 유의미했다고 보고요.
일단 했다는 것 자체에는 의미가 있다.
했다는 자체에 유의미했다고 보고요. 음. 기후위기 정책이나 전략, 특히 뭐 에너지 전환이나 산업 전환에 대한 그런 미래 세대를 위한 전략에 대한 진지한 토론을 사실 기대를 했었죠. 그러나 결국 이제 단편적인 쟁점 위주로 흘러갔다는 데 대해서는 많은 이제 아쉬움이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진행한 내용과 어제 뭐 이제 그 방송 중계된 내용으로 네 명 후보에 대해서 점수를 매긴다면 저는 뭐 백 점 만점보다는 그 학점으로 A, B 학점으로 좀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그 공격을 당하면서 계속해서 자기 얘기를 펴기보다는 방어만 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었던 점을 인정을 해서 그래도 좀 B 마이너스 정도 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에는 F가 아니라 자, 퇴학을 시키고 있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퇴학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대학생 자격이 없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김문수 후보는 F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권영국 후보는 비 제로 정도에서 끝나면은 뭐 나름대로 선방은 하셨으나 그래도 더 치고 나갔어야 됐다.
방사성 폐기물 처리장도 여전히 짓지 못해서 원전 안에 폐기물이 포화가 된 상태입니다. 원전 비중 두 배 올리면 핵 폐기물 두 배로 나올 텐데 신규 핵발전소와 폐기물 처리장은 어느 지역에 건설하시겠습니까? 화장실 없는 아파트를 계속 짓자는 얘기 아닙니까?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화장실 없으면 그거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어서
이 화장실 없는 아파트 얘기는 사실 이 우리 이 환경진영 내에서는 원래 워낙 유명한 그 이 클리셰 같은 용어잖아요. 제가 말한, 말한 것처럼 시한폭탄이 달린 화장실 없는 아파트다. 이런 정도로는 가졌어야 되지 않나. 뭐 그것만이, 그것만 아쉬운 건 아니지만 그 정도로 좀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좀 평가해 주시죠.
어, 저는 이제 그냥 가장 익숙한, 어, 익숙한 수미양가로 보는데, <laughs> 수는 없습니다.
<laughs> 수는 없다.
어, 아마 여기서 수- 제가 수를 얘기하는 순간에 이 이야기를 신뢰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기 때문에 수는 과감하게 다 떨궈내고요.
네네네.
대신에 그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그간 그 기후 시민사회에서 조금 우려했던 부분에 대한 것들을 조금 불식시킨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원전 정책과 관련된 부분이나 아니면 에너지 고속도로 관련된 것, 뭐 이런 것들과 관련돼서는 조금 긍정적인 게 있는데 사실 너무 말렸어요.
음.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자로서 어쨌든 이 말리지 않고 국민들한테 정확한 메시지를 줬어야 됐거든요.
더 강력한 자신의 메시지를 했어야 했다.
왜냐하면 같이 국민들과 같이 사 년을, 아, 오 년을 가야 되는 어, 당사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에서 보면 해야 되는 역할에 비해서 퍼포먼스는 좀 낮았다 해서 미 정도 드리고요.
음, 음.
그리고 이준석 후보나 김문수 후보는 갑니다.
미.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다.
왜, 뭐 처음 들어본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학교는 학생을 버리지 않습니다.
퇴학 안 시키시나요? 다니게 해야 한다.
<laughs> 어, 그리고 권, 권영국 후보와 관련돼서도 어, 분명한 인식이 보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좀 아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후위기의 절박함이나 이런 것들. 하지만 그 후보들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기후 불평등 얘기나 정의로운 전환 얘기들을 좀 꼼꼼하게 하셨다는 부분에서는 시민사회 입장에서는 그래도 우는 드리고 싶다.
우, 알겠습니다.
어, 다만 구체적인 내용들, 뭐 엔디씨 부분이랄지 아니면 그 탈원전과 관련된 어떤 지향이랄지 아니면 이준석 후보나 김문수 후보가 이상한 얘기들을 할 때 좀 호통을 치면서 교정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바람들 있는 거죠.
만약에 권영국 후보께서 혼내주셨다면 제가 퇴학을 안 시켰을 겁니다.
그렇죠. 어, <laughs> 근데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기대치에는 못 미쳤다. 그래서 그, 그 정도로 해서 하는 네.
우로 그래서. 네네. 도 좀 해주시죠.
어, 되게 점수가 굉장히 박하네요.
<laughs>
네, 후보해 주십시오.
네. 네. 저는 뭐 이재명 후보와 권영국 후보 동시에 같이 평가를 할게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는 삼 년 전에 제가 이제 좀 관심이 있어서 하는 거 에너지 고속도로부터 쭉 봤어요.
음,
알이백, 그때는 알이백이 또 쟁점이었잖아요.
그렇죠.
어, 에너지 고속도로는 메인 정책이었고요. 근데 사실은 에너지 고속도로와 재생에너지 시설의 확장, 이게 저는 오 대 오로 봅니다. 근데 재생에너지 시설을 무작정 많이 설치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결국 그 송배전망의 확충, 국가 그리드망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이제 삼 년이 지나서 그런지 좀 더 구체적으로 변했어요.
그렇죠.
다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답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시간 내에 답안지 작성을 다 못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아, 안타.
사실은 그 송배전망의 국가 그리드망의 확산이 이게 좀 더 이야기해 보면 결국 이게 국가 균형 발전과 연결되고 소멸도시, 소멸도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솔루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토론이 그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 근처도 못 가고 그냥 방하기에 좀 사실은 좀 아쉬웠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B 플러스로 어 드리고요.
음.
권영국 후보도 저는 B 플러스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어떻게 보면 그 공공에너지 정책의 강화 이런 부분들은 저도 귀가 약간 솔깃했어요. 잘은 모르지만 충분히 논리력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고준위 폐기물에 대한 사례 이런 것도 좋았고요. 다만 이제 권영국 후보에 대한 아쉬움은 그런 거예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금 국제적인 그런 에너지 동향에 대해서 한국의 위기를 차분하게 이야기만 해도 충분히 저는 좋게 평가를 받았을 텐데 굳이 거기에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리감 있는 후보한테 공격할 시간을 할애한다든 그 부분을 안 해도 굳이 어느 정도 균형 감각을 가진 국민들은 다 알아듣지 않겠어요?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차라리 대국민 어, 지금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그 시간을 차분하게 기승전결로 이야기할 기회를 가졌더라면
오히려 굉장히 좋은 기회인데 낭, 낭비를 하셨다.
좋은 기회를 왜 거기에 어, 말도 안 되는 그 상대하고 거기에 시간을 다 뺏겼냐 이건 아쉬웠죠.
말도 안 되는 상대들하고 이렇게. <laughs> 네, 네.
네네네.
이재명 대표는 지금 나와 있는 그거로는 이제 약간 일 위 후보니까 방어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죠.
마지막 두 분은 사실은 이제는 뭐 평가 불가다. 그냥 굳이 점수를 매겨서 이렇게 하기.
평가 불가.
아까 한 분은 평가 불가로.
그 가장 현업에 계신 분인데 그래도 평가를 좀 해주시죠. <laughs> 어, 그렇게 레포트를, 어, 레포트를 냈다.
교수님께서 평가를 안, 네, 평가를 안 해주시면 낙제 점수, 네네, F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낙제 점수. 사실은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근데 왜냐면은 그 후보의 선호를 떠나서 충분히 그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더 잘할 수도 있는 그런 기반을 가지고 있지 않겠어요?
아, 그럼요.
근데 왜 거기서 그런 정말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도 기억이 나요. 이재명 후보가 이런 이야기 해요. 중간에 이제 약간 답답했었던 모양이에요.
말씀하시면 꼭 친중 뭐 이런 걸 걸어요. 그 중국과 뭔 관계가 있다고? 어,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젊으신 분인데 생각이 매우 올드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국제적인 것 같은데 매우 편협하다 이 생각이 들어요. 문제점 지적은 하는데 좀 대안이나 자기 정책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게 좀 부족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왜 그래 올드하냐 이런 말이 그 안에 좀 많이 들어가 있다, 함축돼 있다 봐요. 김문수 후보는 뭐 어떻게 보면 자기가 해왔던 족적들이 계속 이제 원전 정책 플러스 좀 뭐라 그럽니까? 약간 우파적인 아주 강한 우파였잖아요.
어찌 보면 일관성 있게 나가고 있는 건데, 김문수 후보는.
크게 그렇게 크게 놀랍지가 않아요. 김...
네네네.
근데 저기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공계에 자기가 그런 쪽에 시간을 많이 투자했다 그러면 국민들한테 더 정확한 정보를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봤는데 많이 아쉬웠죠.
맞습니다. 게다가 또 이준석 후보는 또 특정 세대의 그 문제로 어쨌든 정치적 지분이 있는 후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랬을 때 이 기후위기 문제를 어, 미래 세대의 문제와 연결시키지 못하는, 그러니까 자기 정치적 지지 기반하고 연결시키지 못하는 것, 이것이 어떤 면에서 보면 어, 특정 세대에도 더 소화시키는 거 아닌가?
네.
어, 라고, 왜냐면 연금 얘기를 할 때 그 적극성만큼, 적극성만큼 기후위기 대응과 관련돼서도 현 세대의 안일함을 좀 꾸짖고 어, 미래 세대로 책임을 돌리지 마, 이렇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런 세대론의 관점에서의 일관성이 기후 문제에서 나오지 않았는가? 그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사실 이준석 후보의 지지 기반인 뭐 이십, 삼십 대 남성이라고 할까요?
음, 네, 그렇죠.
꼭 남성을 떠나서 이십, 삼십 대가 지지 기반이라면 앞으로 기후위기로 인해서 더 큰 피해를 볼 세대는 바로 그 이십, 삼십 대와 그보다 더 어린 연령대인데 그들을 위한 지속가능 정책을 얘기하지 않는다는 건 좀 앞뒤가 안 맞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후환경 정책은 누가 집권을 하더라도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음,
적게 지-, 진화하냐 많이 진화하냐 이 차이인데 결국 가는 방향이 정해, 정해, 정해져가 있어요.
맞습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를 볼 때.
네.
근데 그걸 이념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친중 정책이라는 표현 쓰고 이게 참 기대가, 기대 너무 실망이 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올드했죠.
너무 그러면서 또, 또 한편으로는 뭐 한 세 가지 쟁점에서 굉장히 충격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탈원전 정책, 특히 일회용품 뭐 이런, 어, 탈 플라스틱에 대한 문제를, 어, 비과학적 정치 환경주의로 이렇게 판단하는 후보자의 부분에 대한 모습, 그리고 풍력, 태양광 이런 장비가 대부분 중국 제품이라서, 어, 친중국 정책이 아니냐, 국가안보 위협에 대한 제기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참, 참 뭐라 그럽니까, 듣기에 굉장히 불편했고요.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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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심하기 짝이 없었죠.
예. 그리고 뭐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의 화재 위험에 대한 이야기, 이런 것은 뭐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기후 적응을 떠나서, 어, 어떻게 보면 국제사회의 방향성에 어느 정도는 맞춰야 되는데 굉장히 뭐라 그럽니까, 충격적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요.
네.
마지막 한 가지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후위기나 이런 해법에 대한 문제를 아직도 이념화해서 생각하고 있다. 이런 이제 대선 토론에 대한 내용을 보면 매우 충격적이다.
네, 기후위기 문제를 아직도 이념으로 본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사실 이제 앞서 말씀하신 대로 어쨌든 대통령 후보 토론회에서 기후위기를 의제로 삼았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어, 높이 사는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 기후위기 비상행동뿐만이 아니라 이제 기후정치 바람 등과 같이 저희가 이제 시민들 서명을 통해서 어, 이번 대선 토론회에서 기후의제를 다뤄달라라고 하는 시민 청원운동을 했고요. 어, 한 천육백 명 정도가 어, 삼십삼 일 만에 어, 이렇게 서명을 해서 또 선관위에 제출을 하기도 했습니다.
당연히 기후활동가들은 그 이번에 다뤘던 티비 토론이 어, 그냥 선관위에서 하는 일회성이 아니고요. 저희들이 노력해서 어쨌든 기후 의제를 다루게 됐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봤던 거고 마치 국가대표가 국가대항전 경기에 나간 것처럼 조마조마하면서 봤을 겁니다.
음, 음. 기대를 많이 품으셨겠네요.
그렇죠. 근데 그거 아시죠? 뭔가 이렇게 내가 듣고 싶은 얘기가 잘 안 나오고 뭔가 아슬아슬하면 화면을 이렇게 눈을 이렇게 약간 돌리면서 보게 돼요. 어, 왜냐면 이렇게 되게 불안불안해서 그런 거거든요. 어, 저기서 저러면 안 되는데 왜 저런 얘기를 하고 있지?
네네네.
뭐 이런, 그렇죠.
차마 눈, 눈 뜨고 못 보고
네. 사실 저희 그 기후활동가들이 있는 전체 그 에스엔에스 방이 장, 어제 밤부터 올해, 오늘 아침까지 약간 설왕설래 했어요. 네, 우리 입장을 내야 되는데 도대체 뭐라고 내냐.
시끌시끌했군요. 네.
그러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요 정도입니다. 어, 기후위기 식당에 손님들 앉아 있는데 주방장들이 안 오고 그 입구에서 싸우다가 돌아갔다. 근데 물론 그 중에서는 돌아, 들어와서 괜찮은 요리를 하고 싶었던 주방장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누구도 그걸 뿌리치지 못하고 입장하지 못했다.
음.
결국 기다리는 시민들, 국민들만 그냥 빈손으로, 어, 돌아간 거 아니냐. 그래서 뭐 사실 기후 후보자가 있냐라고 했을 때 안타깝지만 어제 토론회 결과로는 기후 후보자를 찾기는 어려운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결국 국민들이 기대한 요리를 먹지는 못했다.
맞습니다. 그냥 변죽만 올리고 결국엔 도대체 어떤 요리가 나올지에 대한, 어, 그냥 진짜 침샘만 잔뜩 고여갖고 간 거죠.
침샘만. 아.
그러니까 이제 밤새도록 속만 쓰렸습니다.
그러니까 빡칠 수밖에 없네요.
<laughs> 그렇죠.
네.
배는 고픈데.
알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어쨌든 어제 어, 후, 후보자들이 뭐 열띤 토론을 벌였는데 사실 먹을 요리는 없었다. 그런 결론을 총평을 좀 해주셨고요.